블랙컴뱃 갔다 KMMA 갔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정말 바쁘신 분입니다. 네, 어렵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번 경기는 김대환 엠엠에이의 심영보 선수, 팀 자이언트엔의 배한결 선수의 경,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자, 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네.
자, 심영보.
자, 심영보 선수. 자, 사우스포 스탠스네요.
네. 오, takedown 시도
아.
오,
심영보. 와, 바로 네.
어, 타이밍 되게 좋았는데, 어, 실패했습니다.
더블 언더에서 계속해서
자, 타격에 교환 없이 바로 클린치로 몰아붙여놓고 시합을 이끌어나가고 있는 심영보 선수.
몰아넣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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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심영보 선수 계속해서 takedown 시도하고 있고요. 어, 자.
아.
오, 자, 다시 인사이드 태클.
오, 다시.
자,
네.
네, 헤드기어가
헤드기어가
헤드기어 풀렸어요. 네, 다시.
벗겨졌어요. 네. 자, 다시 케이지 중앙에서 자, 타격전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우, 자, 배한결.
오, 킥 좋아요.
네. 어우, 배한결 선수의 카운터 펀치까지요. 보고 있습니다.
아, 발목 받치기 또 한번 시도해봤지만 여의치 않습니다.
네. 어우, 자, 다시 하단 태클.
자, 이번엔 좀 깊게 잡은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뽑나요?
네.
자, 넘어뜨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
어, 계속해서 pounding 이어지고 있고요. 야, 다시 바로 일어나는 배한결.
자, 다리를 묶어서 고정시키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네. 어, 배한결 선수도 굉장히 레슬링이 좋습니다. 네.
어, 다시 시도하는 심영보 선수.
자, 네.
어, 심영보 선수 같은 경우는 타격전은 절대 섞어주지 않네요,
아, 네.
네.
상대방과.
<laughs> 자기가 유리한 영역에서 싸우자,
네.
네.
뭐 이런 마음이 강한 것 같습니다.
네.
어우,
오.
네 번째 takedown
네.
네.
시도까지.
아, takedown을 그 펀치로 공격하듯이
네.
<laughs> 아, 네.
takedown을 시도를 하고 있어요.
네.
어, 한 라운드에 네 번 takedown 시도한다는 게, 네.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네, 쉽지 않죠.
아,
네.
진짜 저는 그 메랍, 저도 이제 타격전, 네.
아, 그렇죠. 저도 메랍이 나올 뻔했는데, 네.
예, 저도 이제 타격전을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은 takedown을 막 시도를 많이 하는 선수들을 재밌어 하진 않는데
네. 네.
네네.
약간 그 메랍 선수처럼 takedown 자체를 공격으로 쓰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음.
거의 주먹 뻗듯이.
음.
그렇죠.
음. 거, 음.
이런 거는 보면 오히려 신기하더라고. 아, 저게 되나?
잽, 잽 뻗듯이 하단 태클 들어가고.
네, 그냥 잽 뻗듯이 들어가고, 네.
음.
저희 뭐 어떻게 넘어뜨렸으면 어떻게든 거기서 눌러놓으려고 애를 쓸 텐데 어 일어나 일어나 또 넘어뜨릴 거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근데 심지어 네 번째 태클에서 속도도 줄지 않았어요.
네.
네네.
음.
자, 과연 이 라운드 때 태클이 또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네. 네. 자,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심영보의 태클이냐, 배한결의
네.
오, 라이트 타격 적중했습니다.
타격이냐 지켜보세요. 네.
심영보.
네.
자, 목 끌어서
다시 케이지로 몰고 있는 심영보 선수.
네.
다리 걸고.
자, 또
네. 오.
방어도 잘해줍니다.
네.
배한결 선수.
아, 클린치에서 굉장히 어, 많이 어, 체력 소모가 일어나고 있고요. 자, 다시 떨어져서 타, 타격전 이어가고 있는 배한결 선수.
네, 심영보 선수 같은 경우는 takedown이 강점이라면 시간이 짧기 때문에 takedown을 계속 지속적으로 노리는 것도 포인트 관리에서 나쁘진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한 번에 또 takedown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일 라운드에.
그렇죠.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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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넘어
자.
저거를,
takedown의 성공!
네. 와.
야, 저 기술은 예술 점수 추가로 드려야 되나요?
네.
<laughs>
<laughs> 자, 이 유도 기술 허리 껴치기.
아,
약간 한 판이 시원하게 넘어갈 듯 하면서 좀 느리게 넘어가긴 했는데,
네.
네.
아, 왜냐하면 배한결 선수가 상대적으로 키가 좀 크기 때문에 저런
네.
아,
식으로 매치기 기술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 대단하네요. 심영보 선수.
아, 그럼 심영보 선수 되게 잘하는
네.
네.
거였군요.
어, 네.
네네.
엄청 어려운 큰 기술로 takedown 성공했고요. 일단 확실히 포지션까지 잡아놓고 잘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아, 확실히 좀 근력과 이런 탄탄함이 느껴지는 하체네요.
네. 네.
심영보 선수.
어, pounding 이어지고 있고요.
아우, 안정적이에요.
네. 네.
눌러놓는 게. 네.
아.
성난 엉덩이.
네.
네. 자, 배한결 선수도 겨드랑이 파고 일어나고 싶은데 지금 심영보 선수의 어떤 압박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네, 쉽게 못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컨트롤이 너무 좋아서. 네.
네.
자, 터틀까지 가보면서 아,
네.
와,
와.
시간이 이렇게 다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와.
잘하네요.
네.
자, 우리 판정하기 전에 우리 깨-, 깨꼬리 같은 목소리 한번 <laughs> 들어볼까요?
네.
네.
아, 우리 이두리
네, 스폰서, 예,
아, 네.
해설위원회.
이두리원의 저, 저 깨꼬리 같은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몇 번 안 했더니 지금 벌써 좀 입이 얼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저희 스폰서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대구 반월당역에 위치한 뽀빠이연합의원, 프리미엄 숙성육 만재네, 산더미 미성돼지국밥, 스포츠 이벤트 전문 브랜드 OPMT, 그리고 차도로 채널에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자, 시, 심영보 선수, 김대환 엠엠에이의 심영보 선수의 판정승으로 경기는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어지는 스폰서 소개. 필라 동성로 웨딩 스튜디오 세미앙 대구점, 킹덤 주짓수 식스블레이드 코리아, 도장보험 전문 신재영 컨설턴트, 케마 헤어,
동성로 만화카페 골방, 핸즈커피 동성로점, 바이탈 주짓수 도복, 에드바이드, 파이널 프레시 박종혁, 스포츠엔조이 레전드 아카데미, 그리고 현대자동차 송탄 제일대리점 이왕민 팀장님이 후원해 주십니다.
감, 네, 감사드립니다.
네네.
저희 이 지난 대회부터 케마 헤어, 네, 케마 헤어.
네. 네네. 이